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토요브리핑 시간이 되겠습니다. S급 메인 승부는 오늘은 없었고요. 내일은 메인 승부가 S급 정도까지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한 그런 제 마음의 움직임인데, 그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할지는 결정을 잘 해보겠습니다. 현장 분위기나 배당 상황을 잘 관찰을 해서 최종적인 결정은 현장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 메인이라는 거는 그냥 일반적인 메인인데 좀 더 이제 그 메인 중에서 좀 더 고르겠다라는 그런 의의도 담고 있고요. 네, 그죠? 그런 게 있으니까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제가 뭘 추구하려고 하는지 팬 여러분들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내일 승부는 느낌이 괜찮은데 편성이 좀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 좀 전 너무 막 좀 너저분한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막 분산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너무 많이 분산되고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해서 어쨌든 내일 편성은 좀 제가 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라, 근데 이게 좋아한다고 느낌이 괜찮다고 항상 잘 되는 게 아니고 느낌이 안 좋다고 또 항상 안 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사는 거하고 똑같죠. 경마도 참 하루하루 이렇게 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면서 경마를 하면서 어떤 걸 막 계획한 대로 흘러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 경마가 예상이 이렇게 계획한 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서 하루하루 그냥 순간순간 진실하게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오다 보니 여기까지 온 건데, 어쨌든 쓸데없는 말씀인 것 같고요. 어쨌든 내일 메인 승부 한번 보죠. 제가 첫 번째로 선택한 메인 승부는 S급까지 올려볼 수도 있는 메인 S급까지 프리미엄 이경주, 서울 이경주입니다. 요 경주는 올드 브라이드라는 마필이 대가리로 가는데, 결국은 지난번에 못 들었던 말이고 조금 약간 샌드위치가 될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음은 한참 늘고 있는 말인 건 사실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검증도 안 됐고 지난번도 큰 걸음이 아니었고 그러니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신예 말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경주에서 지난번 한 번에 보여준 모습, 그것도 큰 걸음이 아닌 상황을 너무 과대 해석 내지는 과대 포장을 해버리면은 오류에 빠질 수 있고 계륵 같은 말을 가지고 계속해서 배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비효율성을 낳을 수도 있다. 그죠? 그래서 보여준 거를 너무 집착할 필요도 없고 실질적으로 보여준 것도 별로 없고 따라서 더 나올 수도 있고 더 안 나올 수도 있고 다른 애들이 더 나올 수도 있고 여러 요인들이 있는 상황 속에서 굳이 나는 배당이 안 나오는 쪽만 생각하고 그것만이 어떤 답인 것처럼 생각하는 오류에 빠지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드 블레이드는 못 오는 말은 절대 아니지만 애매한 마필이죠. 그러니 이런 신예급 경주의 애매한 말들을 가지고 만약 그냥 단순히 우리가 잡아서만 이기는 게 경마라면 배당을 노릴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은 잡아도 똑같고 배당을 들어올 확률이 낮은 것도 똑같고 그런 그냥 배당대로 주지 않고 그렇게 준다면 당연히 저도 올드 블레이드를 때릴 겁니다. 왜냐? 그 조금이라도 더 <laughs> 약간의 차이지만 약간의 가능성이 더 높다고 판단되는, 조금 더 보여주는 게 들어올 확률이 더 높은 게 사실은 경마잖아요. 그렇지만 경마는 그렇게 주는 게 아니라 300번을 이겨도 300배 한 번 맞춰도, 그죠? 100배짜리를 한 번을 맞춰도 2배짜리 50개 맞춘 거 50번을 맞춰도 2배짜리 50번 맞추면 100배짜리 한 번 맞춘 애가 이길 수도 있는 게 경마고요. 그러니까 배당 예찬을 하자는 게 아니라 아주 현실적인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경주에 너무 올드블레이드의 협소한 시선으로 좁게 레이스를 보지는 않았으면 좋겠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하나도 이거에 대해서는 두려움은 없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인기마에 너무 요거는 집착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 강조드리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는 한 마리 노림수, 가치 마필, 프리미엄한 마필, 프리미엄 S급까지 갈 수도 있는 그런 마필 한두가 보입니다. 전혀 주목을 받고 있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 제가 보는 그런 관점에서는 얼마든지 노려볼 가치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되고, 요번에 되겠다 그런 생각, 아주 오묘한 느낌, 그런 감각이 느껴졌습니다. 물론 이런 느낌과 감각이 경마에서 절대적으로 작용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배당을 제가 아주 오랜 시간 다루어 왔고 그 배당을 가지고 경마를 해왔습니다. 예상을 해왔어요. 그러니 저의 시선도 조금은 믿어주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경마에는 절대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언급한 대로 안 될 수도 있는 게 경마고, 또 제가 한 대로 와서 큰 기쁨을 누리고 팬 여러분이 아주 행복한 시간이 될 수도 있는 게 또 경마입니다. 그러나 장태풍과 함께 하신다면 자주 그런 기분을 드리지는 못합니다. 왜냐, 저는 월척을 잡는 월척 사냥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지금까지는 팬 여러분들께서 저를 또 알아봐 주셨고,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예상을 하게 되는 원동력은 팬 여러분들 때문이고, 그런 팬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 예상, 제가 하고 있는 게 나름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잡설이 좀 길었는데 요번 경주는 아주 소외되어 있지만 우리가 그 녀석의 이름을 좀 불러줬으면 좋겠고, 태풍이가 외롭게 한번 내일 현장에서 본 예상에서 제가 그 녀석의 이름을 알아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게 들어왔을 때 정말 짜릿하고 그죠? 행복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실질적인 이익을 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투자를 할 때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소외된 것들에 대해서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그런 시선과 그런 눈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또 그런 소외된 것들에 대한 예민한 감각을 계속해서 성장시키고 키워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제 나름의 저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런 소외된 것들을 계속해서 다뤄왔고, 관심을 가져왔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 마필들이라고 하는, 소위 말하는 아주 그 똥말이라고 하는 말들을 아주 오랜 시간, 그것도 똥말 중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남들이 냄새나서 안 보는 그런 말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나름의 자부하는 거는 그런 말을 발굴하고 보는 눈은, 그런 감각은 누구보다도 오랜 시간 함께 한 사람이 저는 발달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조금 팬 여러분께 제 시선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그런 눈. 어쨌든 요번 경주가 그런 가치적인 면에서 도움이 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메인 승부로 했고, 현장 상황에 따라서 S급까지도 올려나가겠습니다. 저는 배당이 더 높으면, 그리고 생각보다 이 가치가 있다면 강도를 더 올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기존 메인 승부 그대로 메인 하시는 분들은, 따라오시는 분들은, 따라와 주시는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더 압축되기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현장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그래서 요건 메인 승부를 했고요. 저는 한 마리 분명히 되겠다 노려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메인 하이라이트는 서울 10경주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일단 거리가 1400인데 1400이라는 거리를 단 한두도 뛰어보지를 않았습니다. 이 점 자체가 이번 경주에서는 굉장히 큰 변수로 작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보여준 것들의 편차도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아주 엇비슷한 전력을 가진 말들이 다수 출전되어 있고, 거기다가 또 신예 말들, 그죠? 대부분이 경주 경험이 그렇게 없는 신예 말들이 다수 출전되어 있는 경주입니다. 따라서 변수는 무궁무진하게 많은 경주, 변수가 많을수록 배당은 가까워집니다. 저는 한 마리, 그치만 요거는 또 인기말들이 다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한 6, 7두 정도가 비슷하게 팔려나갈 텐데 그 그룹의 말들이 다 빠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기본 걸음들은 다 있어서.
저는 한 마리 역시 <laughs> 너무나 가치 있다고 생각되는 것만 한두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S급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현장 상황에 따라서 잘 한번 조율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마리 가치 마필 한두 가지고 도전하겠습니다. 그죠? 지금 뭐 문학 엠파이어 뭐 이런 전례, 금자유 이런 게 팔립니다. 에코빌 뭐 이런 게 팔리는데 한 마리 아주 가치마가 보입니다. 그놈 가지고 도전하겠습니다. 10경주입니다. 그래서 서울 2가 메인 프리미엄이고 서울 12 메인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A급은 서울 6경주입니다. 요거는 좀 편성이 단촐하긴 하지만 조금 변수가 있다고 생각되고 뭐 전개적인 출입도 약간 숨어있기도 하고 거기에 뭐 저평가는 받지만 해볼 만한 그런 걸음발을 가지고 있다. 요 정도 편성이라면 올 수 있다. 그죠? 여기 아니면 또 언제 올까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마필 한두가 보입니다. 그래서 고놈을 가지고 A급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A급은 서울 구경주입니다. 이것도 상당히 난타전의 갬블입니다. 거의 1번부터 12번까지 편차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라면 저는 한 마리 딱 걸렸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마필 한두가 보입니다. 그래서 그놈을 가지고 한번 A급에 도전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뭐 경주는 솔직히 샤크짱이란 말을 좀 말씀드린다면 이 말은 좀 경주 경험 많지 않지만 명확한 것 같아요. 말이 인기마가 되면 위험한 말입니다. 이 말은 인기마가 되면 위험한 말이에요. 지난번에 앞에 좀 붙였더니 그 정도 붙였다고 좀 허걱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인기말로 팔리고. 요번엔 대가리까지 가는데 상당히 좀 위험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이렇게 안 때릴 순 없는 말인데 좀 계륵 같은 말이에요. 왜냐하면 스피드가 이렇게 막 있는 말은 분명히 아니거든요. 그러니 좀 밀어서 이렇게 쭉쭉쭉 나가야 되는데 말이 스피드가 없으니까 힘을 좀 많이 써야 되고, 그러니까 인기마가 아닐 땐 좀 편안하게 가서 라스트에 몰아쓰는 식으로 가면은 외려 이 말은 능력이 좀 세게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러지 않고 초반에 힘을 좀 써서 인기마, 전형적인 어떤 인기마 그 문법대로 이렇게 타주기는 어려운 말입니다. 그러니 샹크짱은 굉장히 위험한 말이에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들어올 때 들어오더라도. 지난번 뛰는 거 보니까 딱 알겠더라고요. 그죠? 말이 그렇게 센 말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약간 추입으로 타주면 괜찮아요, 이 말은. 그래서 외려 이런 말들은 복병이 되면은 굉장히 세고요. 복병이 아니라 인기마가 되면은 좀 위험한 그런 아주 역설적인 게 있는 거죠. 스피드가 있는 그런 말들은 참 이런 식으로 되진 않죠. 그죠? 이렇게 편안하게 타주면 기본 뚝심을 보여주는데 말은 좀 하여튼 위험해 보입니다. 저는. 어쨌든 저는 이런 경주라면은 A급 대가리 한두 가지고 한번 시원스럽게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그 브리핑, 승부처 브리핑이고요. 일단 서울 2, 서울 10 여기 다 S급 정도까지 올려갈 수도 있는 그런 경주들입니다. 그래서 같이 있는 경주를 잘 선택을 해놨고요. 그리고 서울 6과 서울 9 요거를 A급으로 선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 배를 좀 타주시는 가족분들 느낌이 오시고 내일 또 안구를 하시길 원하신다면 장태풍을 좀 선택해 주시고 또 장태풍은 그렇게 또 믿음으로 저를 선택해 주신 가족분들에게 실망하시지 않게 매번 만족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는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월척 승부사이기 때문에 이 월척이라는 거는 뭐 낚시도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매번 나오면 그건 월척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그 한 마리의 월척을 잡아내는 그게 기술인데, 그래서 내일이 바로 그 기다림의 보람을 찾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도 좀 예상을 좀 빨리 끝냈어요. 왜냐면 막 좀 단출한 편성도 꽤 있었고요. 그리고 너무 늦게까지 하지 말고 조금 좀 산책도 하고 좀 생각에 어떤 좀 그런 좀 쉼을 좀 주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빨리 끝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생각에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물면 이게 그 기계가 그냥 터져버리는 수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심플해지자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딱 또 내일 편성은 제가 좀 괜찮아 하는 그런 경주들이 꽤 있고, 또 이렇게 전체적인 어떤 왁구가 이렇게 딱딱딱딱 이렇게 좀 집중하게 저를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래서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근데 경마가 또 너무 어려운 거니까 <laughs> 뭐 어떨 때는 느낌 별로 안 좋고 그냥 에이 이런데 잘 될 때도 있고요. 어떨 땐 또 너무 좋다고 했는데 막상 또 뜯어보니 별게 없기도 하고 그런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내일 현장에서 팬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내일 뵙겠습니다. 장태풍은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